유하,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2022년 최신상 캘러웨이 로그 ST 드라이버입니다. 굉장히 조금 제가 볼 때 매버릭한 느낌이 있어요. 그런데 로그 제품으로 신상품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어떤 모델이 출시되었고 어떠한 기능을 탑재하고 어떠한 타구감을 갖는지 간단하게 한번 리뷰를 해볼 건데요. 차근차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버를 보시면 그냥 우리가 잘 알고 있던 캘러웨이 형태의 기본 커버에 로그라는 각인이 이쁘게 되어 있고 이렇게 주황색 빛깔이 들어가서 매버릭의 후속작인 느낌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지는 모르겠는데 기본적으로 세 가지 모델이 출시되었습니다. 네, 첫 제품으로는 ST 맥스라는 가장 이상적이고 밸런스가 잘 맞춰진 드라이버가 출시되었고요. 네, 두 번째로는 ST 맥스 D입니다. D는 슬라이스를 많이 치시는 초급자 또는 중급자분들을 위해 태어난 모델인데요. 클럽의 도움을 받아서 완벽한 드로우의 형태를 만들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초급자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네, 세 번째로는요, ST 맥스 LS인데요. 저스핀, 낮은 탄도를 원하는 분들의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LS 제품이고요. 이렇게 세 가지 모델로 출시가 되었고, 트리플 다이아몬드라고 해서 투어 선수들에게 지급하는 클럽도 나온다고 하는데 아직 출시가 될지는 미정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임팩트 시에 페이스 전체의 뒤틀림이 이렇게 오게 되거든요. 요 프레임이 그걸 잡아줌으로써 안정적인 샷을 할 수 있게 도와준다고 합니다. 제가 볼 때도 이렇게 설계적으로 볼 때 이게 비어있으면 충격이 통으로 왔다 갔다 할 텐데 이 프레임이 중간에 에너지를 잡아줌으로써 비틀림을 최소화해 줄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위에 크라운을 보면은 조금 바둑판 무늬 형태가 이렇게 와플 형태가 이렇게 무늬가 그려져 있습니다. 크라운 윗면을 보시면 광이 없는 무광의 형태고요. 조금 거칠거칠한 매트한 느낌이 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바닥면을 보여드리면 우리가 제일 중요시하죠. 헤드의 형태도 중요하고 이제 모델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깔끔하게 캘러웨이 로고가 잘 적혀 있고요. 로그 ST, 맥스 LS 이렇게 앞에는 J-brake 기술이 들어가 있고요. 이 텅스텐 카트리지를 보면은 어떠한 역할을 하냐면 우리가 샷을 할 때 무게추가 지금 뒤쪽에 배치되어 있잖아요. 헤드 끝에 무게감을 높여주면서 드라이버 최대 관용성을 구현시켜주고 약간의 미스 샷에서도 이 뒤에 무게추가 흔들림을 많이 잡아준다고 해요. 그래서 타격 시에도 최대 많은 에너지를 볼에 전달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최신상 헤드도 중요하지만 어떠한 샤프트가 꽂혀 나오냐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기본 스톡 샤프트로는 벤투스 샤프트가 꽂혀 나오고요. 이제 오더를 내려서 더 좋은 샤프트를 꼽는 분들이 많으실 건데요. 선택할 수 있는 샤프트는 텐세이 화이트 1K 샤프트입니다. 이 제품과 제가 가지고 있는 LS 제품은 저스핀, 저탄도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비거리를 내주면서 좋은 샷을 유지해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중상급자분에 추천하는 제품이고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오더를 내릴 수 있는 샤프트는 투어에디 UB 샤프트입니다. 이 샤프트는 투어에디 계열을 많이 사용하셨던 분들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DI 샤프트라고 해서 옛날 타이거 우즈 샤프트 있어요. 주황색 샤프트를 꽂는 분들이 꽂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DI 성향과 굉장히 흡사합니다. 페이드형 샤프트이고 DI보다 조금 더 저탄도의 샤프트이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고려해 볼 만합니다. 네, 지금처럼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일 중요한 건 치면서 어떠한 손맛이 나는지 타구 음이 나는지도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지금 골프존에 와 있고 룸 안에 있기 때문에 타구감 소리가 조금 다를 수도 있다는 점 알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첫 샷부터 270. 지금처럼 3개의 볼을 쳐보았습니다. 골프존 파크 기준 볼 스피드는 70에서 73 정도로 쳤고요. 비거리는 260에서 277까지 지금 찍혔는데요. 조금 더 속도를 올리면서 어떤 다른 느낌이 나는지 한 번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75, 75.
네, 5개의 볼을 쳐봤는데요. 네, 이렇게 스피드를 70대에서 70 중반까지 올려보았습니다. 그래서 비거리는 280 정도가 나왔고요. 조금 더 스피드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이 너무 떴는데? 76.5. 아이고. 네, 이렇게 스윙 스피드를 올리면서 볼을 쳐보았는데요. 70 초반, 70 중반, 70 후반 조금 못 간 것 같은데 이렇게 속도를 올리면서 쳐보았습니다. 지금 텐세이 샤프트 S를 꽂고 샷을 해보았는데요. 이 제품 자체가 중상급자분을 위한 거고 샤프트 또한 낮은 저스핀, 이제 저탄도를 만들어내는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칠 때도 굉장한 퍼포먼스를 발휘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거보다 조금 더 강한 X 샤프트를 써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타구감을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거는 좀 개개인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제 그냥 느낌적인 것만 말씀을 드릴게요. 뭔가 통하고 바로 튕겨나가는 느낌도 아니고 굉장히 묻어서 나가는 느낌도 아니고 어느 정도 묻혀나간다, 뭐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 이 설명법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소리로는 좀 표현하기 쉬울 것 같아요. 캘러웨이 제품을 꼭 만나면 뭐 핑 뭐 이런 소리도 아니고 퍽 소리도 아니고 약간 뭐 먹는 소리랄까? 그 권총 소음기 달린 것처럼 이렇게 좀 퍽퍽퍽 소리가 조금 묻힌 느낌으로 나가는데 저는 이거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느끼거든요. 어떤 이제 관용성 좋은 클럽들 보면은 쨍거리면서 굉장히 귀 따가운 소리들이 많이 나기 때문에 그런 건 연습장에서 시끄럽고 그런데 요거 소음기 달린 총 쏘는 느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룸 안에 있기 때문에 타구감이 조금 커지게 들리는 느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야외에서는 볼의 영향과 실외이기 때문에 소리감이 조금 다를 수가 있는데요. 가까운 뭐 매장에 가셔서 시타를 해보시고 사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2022년 신상 드라이버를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캘러웨이 드라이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